좀 나눠준 다음에 이 꼬리비 있잖아요. 꼬리비 이 폭만큼 앞에서 뒤로 재면 길이가 나오잖아요. 그 길이를 가지고 쭉 내려주세요. 그리고 집게핀으로 쓰지 않는 머리는 고정. 여기도 마찬가지. 지금부터 핀 꽂기를 할 거예요. 댄스 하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스타일 알지? 여기 꽈가지고 핀 꼽아가지고 춤추는 애들. 그런 스타일을 어떻게 하냐면, 핀 꼽기는 핀이 보이지 않는 게 기본 원칙이에요. 업스타일 하든 뭘 하든. 핀이 보인다는 거는 색깔 있는 핀이라든가 일부러 보일 수 있는 핀은 보이게끔 꼽지만 보이지 않게 꼽아야 되는 게 업스타일의 기본이긴 하거든요. 이렇게 나눴을 때 이 간격을 한 1.5 정도 나눠서 섹션을 나눠줘. 그러면 한 1.5 간격으로 쭉 직사각형이 나와요. 그럼 얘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도 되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도 상관없어요. 본인이 돌리고 싶은 대로 그냥 꽈주세요. 꽈. 그 다음에 이렇게 실핀이 있어요. 그럼 실핀 입을 벌리잖아요. 이건 자세히 옆에서 봐야 되긴 하는데 잠깐 가까이 와볼래?
네?
가까이 와. 다. 이걸 봐야 돼. 핀을 이게 꽈잖아? 꽈져 있는 상태라면 이 밑바탕이 되는 토지라고 해야 되나? 이 밑바탕이 되는 머리카락하고 이 꽈져 있는 머리카락을 같이 묶어줘야지 움직이지 않아. 그래서 얘를 입을 벌렸을 때 꽈져 있는, 돌렸을 때 제일 마지막까지 이 마지막에 꽈져 있는 부분하고 이 토지 부분을 같이 연결해서 꼽아줘. 이런 식으로. 그리고 머리카락이 보이지 않게 꼽아. 그래야지 핀이 보이지 않으면서 고정이 되거든요. 이게 핀의 기본이긴 해요. 근데 요즘에는 보면 핀 머리 한 번 꽂았는데 고정 안 되고 세네 개 꼽아본 적 있는 사람. 내가 처음에 업스타일 할 때 신부 머리에다 핀을 100개를 꼽은 것 같아. 꼽았는데 고정이 안 되고, 꼽았는데 고정이 안 되고. 원리를 잘 몰라가지고 그랬던 것 같거든요. 다시 한번 하자면 나눴어. 그러니까 이게 댄스하는 동아리 애들 머리 같은 거 해줄 때 되게 많이. 그리고 어린이들 댄스 동아리 하는 애들 보면 이런 스타일을 많이 하잖아요. 꽈어. 그러면 제일 마지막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모아진 이 부분을 제일 중요해. 이 부분을 걸어서 바닥에다 같이 연결해서 꼽아야 돼. 이 바닥에다 같이 연결해서 꼽아야지만이 나중에 고정이 돼. 여기 가서 이 핀을 한 번씩 꼽아보고 그 다음에 이게 다 돼 있다. 머리 묶는 거를 보여주고 싶어요. 머리 묶는 거는 이쪽으로, 내가 이쪽으로 돌아야 되나? 빗질을 이렇게 해요. 우리 머리 묶을 때 보면 이렇게 흔들거리게 묶지 않는, 그러니까 일부러 묶었을 땐 상관없지만 흔들거리지 않게 꽉 묶고 싶을 때 있잖아. 아주 고정하고 싶을 때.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손바닥하고 이 두피랑 만나야 돼. 이렇게 딱 부딪히게. 그 다음에 제일 쉽게 머리를 하는 방법은 고무줄에다가 실핀을 하나를 꼽아. 그 다음에 두 개를 꼽아. 이렇게 만들어놔요. 그 다음에 빗질을 해줘. 해줬어. 해줬고, 빗질한 다음에 이 면이 울퉁불퉁한 게 싫다. 그러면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여기 빨간 빛 하나 해줄게요.
그거야?
응. 이게 면을 정리하는 브러쉬예요. 그래서 면을 깨끗하게 하고 싶을 때 있잖아. 그럴 때는 이 브러쉬로 다시 한번 면을 정리를 해주는데, 이때 잔머리가 싫다 그러면 왁스를 여기다 발라서 같이 빗어줘. 그러면 정리가 돼요. 깨끗하게. 그 다음에 아까 고무줄 두 개 꽂아놓은 거 있잖아요. 이게가 이 사이가 이렇게 벌어졌으면 나중에 흔들흔들 하거든요. 이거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잠깐 뒤로들 다 와볼래요? 보여주고 싶은데.
왜?
그래서 항상 이 위에 있죠. 이 위에. 이 위에랑 두피가 뽀뽀하듯이 딱 만나야 돼. 그래서 얘를 꼽아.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이 핀을 눌러. 그리고 얘는 절대 흔들리면 안 돼. 돌려. 돌리고 싶은 만큼. 한 번 돌리면 헐렁하겠죠? 두세 번 돌려서 더 돌릴 만큼이 없을 때 다시 한번 아무 때나 꽂아. 그럼 흔들거리지 않죠. 그 다음에 이게 고무줄 묶는 게 너무 보기 싫어. 그럼 어떻게 우리 머리 뒤에서 이거 어느 정도 봐야 되나? 조금만 잡아요. 많이 잡으면 안 돼. 조금만 잡아서 얘를 갖고 돌려.
이 끝에 있잖아. 이 끝에. 이 끝에. 이 끝. 얘를 실핀으로 연결해서 꽂아가지고 안에다가 꽂아줘. 그 다음에 스프레이를 뿌려. 왜? 머리카락이 빠질 수가 있잖아. 스프레이를 뿌려놓으면 면이 거칠어서 안 빠져. 그 다음에 아까 친구 따키를 했어. 그 따키를 막 했어. 따키를 했어. 고무줄로 묶기 싫어. 그쵸? 그러면 백콤. 그 다음에 스프레이 뿌리면 그냥 지금 스프레이가 있지 않을까요? 여기 스프레이에서 스프레이를 먼저 뿌린 다음에 백콤으로 이렇게 넣어주면 풀리지 않게끔 고정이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고무줄을 굳이 묶지 않아도. 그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이 상태에서 해주고 싶으면 아까 닦기 되게 잘해가지고 여기서 만약에 닦기를 했어요. 이렇게 닦기를 했는데 심심하지 않아요? 이렇게만 하면? 근데 우리 막 행사 나가고 막 이럴 때 있잖아. 그러면 얘를 딱 잡고 오른쪽이 면이 됐던 왼쪽이 면이 됐든 한쪽만 좀 빼. 나는 오른쪽만 뺄 거야. 조금만 빼. 이렇게. 나 여기를 뺐다고 쳐. 백콤을 하든 고무줄 하든 실리콘 고무줄로 묶었다고 쳐요. 지금 이건 대충 한 거지만 얘를 한쪽만 빼, 한쪽만 뺐어. 그러면 이 묶어놓은 걸 가지고 뒤로, 얘 보이는 게 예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뒤로 돌려. 뺀 방향이 어디예요? 오른쪽이잖아. 그럼 시계 방향 오른쪽으로 돌려. 말아서 돌려. 말아서 돌려. 말아서 돌리면 뭐가 돼요?
오, 이쁘다.
꽃이 되죠.
음.
만약에 내가 왼쪽을 뽑았어. 그럼 왼쪽으로 돌리면 돼. 그러면 간단하게 지저분한데 <laughs> 그냥 대충 한 건데 봐봐요. 다시 한번 해볼게. 이렇게 해서 처음에 돌려. 어느 방향으로? 자기가 뺀 방향으로 돌렸어. 그 다음에 여러분들 핀통 보면 뭐가 있어요? 핀통 보면 이렇게 U로 된 핀이 있어. U핀이 있어. 그러면 얘를 사이사이로 꽂아줘. 보이지 않게. 핀이 최대한 안 보이게. 얘는 힘을 주지 않고 간단하게 빨리 고정을 할 수가 있어. 응? 그런 용도예요. 이렇게. 근데 얘가 힘을 받고 확실하게 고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 실핀. 실핀으로 꽂아서 확실하게 움직이지 않게 고정.
이렇게. 근데 이거는 하기 나름인데 모양 다시 또 써요. 근데 단점이 뭐냐면 사람들 머리에다가 이렇게 실핀을 많이 꽂으면 어떻게 돼? 두피가 아파요. 약한 사람들은 빨개지기도 하고 막 아프다고 긁기도 하고 해. 그러면 얘를 하나로 쓸 수도 있어. 왜냐면 핀은 적게 꽂을수록 좋아. 머리에 부담이 덜 가잖아요. 그렇다고 사람 머리 인형이니까 이렇게 꼽은데 두피에다 꽂을 때 되게 아프단 말이야. 긁듯이 긁으면 되게 조심해야 되고, 만약에 아까처럼 다시 한번 대충 해볼게요. 고무줄 했어. 아까는 실핀을 두 개로 꽂았지만 실핀이 하나밖에 만약에 없을 경우, 그 다음에 두피가 너무 약해서 핀을 많이 꼽는, 제가 일할 때 어떤 사람 있으면 핀 많이 쓰지 마세요. 10개 이상 쓰지 마세요 하고 업스타일 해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럼 최대한 핀을 안 쓰고 하는 방법을 잘 본인들이 연구하는데, 똑같은 방법으로 두피랑 내 손이 흔들리지 않게 고정을 바로 시켜놔요. 어떤 한이 있더라도. 그 다음에 뭘 하냐면 고무줄을 잡아. 그리고 돌려. 돌린 다음에 이 내가 처음에 잡아놓은 고무줄에다가 이 실핀을 넣어. 통과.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 처음에 오른쪽으로 돌렸잖아요. 이 통과시킨 다음에는 반대로 돌려. 반대로 돌려서 그냥 꽂아. 그러면 하나로 고정이 돼요. 그 다음에 내가 이 방법은 나는 그냥 많이 안 해. 왜냐면 노란 고무줄은 뺄 때 머리에 걸려가지고 찍찍하단 말이죠. 그래서 아파. 그래서 저는 주로 쓰는 고무줄은 이거 좀 얇구나. 이거 써요. 검정 고무줄. 그냥 면이 그냥 쌓여 있는 거. 얘를 해보자면 왜 얘를 쓰냐면 보일게요. 똑같아. 얘를 잡아. 그리고 돌려. 돌리고 싶은 만큼. 그 다음에 남았잖아요. 얘를 엄지손가락과 검지로 두 개를 잡아놔. 움직이지 않게. 그 다음에 당겨. 잡아놓고 얘를 한 번, 두 번을 돌려. 그리고 묶어. 그 다음에 여기다 스프레이를 뿌려. 그러면 절대 풀리지 않아. 장점은 뭐냐? 가위를 쓰지 않고 그냥 풀려. 만약에 내가 오른쪽을 잡았어. 끈을. 그럼 왼쪽으로 당겨. 그러면 되고, 왼쪽 끈을 잡았어. 그러면 반대로 오죠. 그러면 가위로 자르지 않고 그냥 풀려. 그래서 이 방법을 많이 써요. 이 방법은 근데 거의 몰라. 업스타일 하는 사람들은 잘. 그래서 이 방법을 쓰고, 그다음에 요즘에 실리콘 고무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실리콘 고무줄은 거의 로우 할 때, 그냥 루즈하게 할 때 많이 써. 그 다음에 당긴다거나 아니면 넣어서 한다거나. 나중에 하면서 계속 가르쳐 주겠지만 이렇게. 그 다음에 한 김에 좀 하자면 저 고무줄을 많이 쓰는 건 이유는, 자, 실리콘 고무줄이 있어. 먼저 중앙에다가 하나를 묶어. 이거는 그냥 쉬워요. 하나를 묶어서 올려놔, 자리에. 그 다음에 사이드, 양 사이드에다가 잡아서 뒤로 당겨서 묶을 때 처음에 묶어놓은 자리에다가 맞춰서 얘를 끌어당긴다는 생각으로 맞춰서 묶어가지고 나머지 부분을 당겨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빗질해서 얘가 여기서 묶으면 안 되고 내 몸까지 같이 움직여서 당겨서 이 부분에다 맞춰서 묶어놓고 <laughs> 나머지를 다시 한번 당겨서 이 크기랑 이 크기를 맞춰놔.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다이소 가면 많이 팔아. 스타일봉. 응? 아휴, 그만 웃어. 얼굴이 막 마주치니까. <laughs> 이런 스타일봉 있잖아요. 이런 스타일봉을 가지고 처음에 묶어놓은 부분 있어요. 그 부분을 살짝 꽂아놔. 이렇게 꽂아놓고 묶어놓은 거 당겨. 당겼지? 그러면 뭐예요 이게? 자카를 잡아놔. 얘를 꽂아서 잡아놔. 이렇게. 대충 하자면 지금 간단하게 보이는 거 잡아놔. 얘를 이렇게 잡아놔. 그 다음에 처음에 묶어놓은 거 있죠? 얘를 가지고 여기다 끼워. 이렇게 끼워놓고 얘를 이 스타일봉 밑에를 잡아 당겨. 그 다음에 당겨 이렇게. 응? 대충 한 거 대충 이렇게 당겨놓고 얘가 뒤로 갔잖아요. 얘를 실핀으로 잡아서 꼽아요.
그 다음에 얘를 당겨서 모양 만들어. 그러고 나서 아이롱 말으라고. 그러면 그냥 리본 헤어가 되는 거야. 응? 이런 식으로. 리본 크기, 리본 두께는 본인들이 다 조절이 가능해. 이게 이 뭐죠? 이거 실리콘 고무줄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스타일인 거지. 그 다음에 묶는 거, 이 고무줄로 해가지고 묶는 거 하고, 그 다음에 braid 할 줄 아는 친구들 많은데 그냥 braid 말고 디스코 braid, 그 다음에 unbraid, 그러니까 뒤로 따는 거, 앞으로 따는 거, 그 다음에 꽈배기, 꽈배기 그런 것들을 천천히 한번 해볼까 해요.